기도에 대한 6단계 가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이 단어를 보면 어떤 생각이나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여러분은 쉽게 하나님과 대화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과의 대화가 어려우신가요? 하나님께 무엇을 말해야 하는지 깨닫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때때로 기도가 특정한 방식이어야 한다, 이런 오해는 하나님과 대화를 어려운 일로 만들어버리기도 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그러므로 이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주기도문을 저희한테 주셨어요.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에 주기도문의 구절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주기도문이 가장 유명한 기도의 샘플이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에게 이 기도의 예를 어떻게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사실 우리는 잘못된 기도가 어떤 것인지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주기도문을 가르치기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할 때 아버지께 은밀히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중언부언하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알고 계시다는 얘기시죠. 그렇다면 기도는 하는 말 자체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 기도하거나 아니면 기도를 의무처럼 해야 하는 일로 여긴다면 기도의 진정한 힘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기도는 하나님과 역동적인 대화여야 하는 거고요. 또 이걸 깨달을 때 주기도문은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모범적인 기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도움이 될 만한 6단계의 기도 가이드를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우선 첫 번째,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이게 1단계예요. 기도 이제 딱 하실 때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이 주기도문의 첫 구절을 한번 집중해 보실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그 다음 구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부분을 여러 번 반복하고 마음에 떠오르는 하나님의 성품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초점을 맞추어 보세요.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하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여러분의 뜻을 맞추어 보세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하는 그 구절을 생각하면서요. 여러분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한테 맞추는 것은 아니죠. 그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염려를 내려놓으세요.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정말 많은 걱정과 근심 속에 삶을 살고 있는데요. 이 주기도문에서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하는 구절이 있지요. 우리가 기도하는 가장 1차원적인 그 이유는 하나님께 주세요 라고 하는 그 간절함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언가를 받기 위해 손을 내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여러분의 염려를 드릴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무엇을 주실까요? 그 염려를 머릿속으로 생각 한번 해보면서 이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 회개하시고 응답하세요. 주기도문에 보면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고 되어 있지요. 여러분이 주님께 내려놓지 않고 붙들고 있는 게 무엇일까요? 지금 주님께 고백해야 할 것은 또 무엇일까요? 깊은 상처, 또 좋지 않은 행동, 어쩔 수 없는 중독, 반복되는 실수 등등 여러 가지 많겠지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길 기다리시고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생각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세요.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세요. 주기도문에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무엇으로부터 구원하셨을까요?
주님의 신실하심에 감사드리세요. 그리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도 말씀해 보세요. 주님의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상황이 절망적으로 보일 때에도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답니다. 즉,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보호하심을 구하세요. 여섯 번째 단계는 기뻐하며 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행하신 일을 기뻐하고 오늘 하루를 보내며 하나님을 예배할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잠시 하나님과 함께 한 시간을 곰곰이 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나요? 예수님처럼 기도를 시작하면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가 우리 삶의 방식을 바꿀 때 우리는 언제든지 확신, 의뢰함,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 6단계의 기도 방식대로 한번 기도하시며 하나님과 친밀한 대화하시는 시간 가져보시겠어요?